예, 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 꿈분석 1027번째 시간 동물의 성품, 쥐의 성품 8탄, 8문, 휴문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역학에서는 기문둔갑이라는 고급 역학술이 있는데 여기는 팔문이라고 있죠. 팔문이라는 것은 여덟 방향의 문이 있는 것을 팔문이라고 합니다. 주로 이 제갈공명 같은 분은 이 기문둔갑술, 그러니까 이 팔문의 문을 활용해서 그러니까 불교에서는 팔정도라고 하고 있는데 그 방법이 조금 틀리겠지만 이 팔문으로서 그 진법을 쓰죠. 진법을 팔진도라 그럽니다. 그래서 우리 팔문에 대해서 음력 11월, 그러니까 쥐자리가 그 휴문인데 이 모든 문들, 그러니까 팔문에 대해서 하나하나 살펴보는 시간으로 살펴보기로 합시다. 첫째, 그 음력 10월달 있죠. 10월달, 물론 약간 9월과 약간 조금 걸치는 건 있습니다만은 이것이 그 왕의 자리죠. 주역에서는 1번인데 그것을 계문이라 그럽니다. 계문이라는 것은 개시되는 문이죠. 우리가 열리는 문이죠. 열리는 문, 열리는 문은 계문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실제 계문이라는 것은 남대문이 계문이죠. 왜 그러냐면 남대문부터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나 여기서는 주역에서는 1번이 건위천 할 때 건, 하늘이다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열리는 문이다. 그렇기 때문에 계문이다. 근데 그 북쪽, 그러니까 쥐의 자리는 휴문이라 그럽니다. 왜 그러냐면은 밤 11시에서 1시 사이 휴식의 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대설동지이기 때문에 모든 파종, 수확 같은 그 어떤 생산된 일, 그러니까 작물이 휴식을 하는, 작물이든 사람이든 휴식을 하죠. 밤이면 또 사람은 휴식을 하고, 절기, 그러니까 대설동지도 휴식을 하는 달이 하는 것이고, 하루 일진도 그렇죠. 그 다음에 그 1월달 쪽에 보면은 생문이라 그러고 있습니다. 12월과 1월이 조금 그 보태지는 그런 생문, 생문이라는 것은 사는 물이죠. 그렇기 때문에 입춘 우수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묘하게 주역에서는 7번 산 막힌다고 이래 하고 있죠. 왜 막힙니까? 생문이라 했는데 막히니 이상하죠. 왜 그러냐면 음력 2월이 경칩에 새싹이 올라오기 때문에 두터운 씨앗이라고 봐야 되죠. 무조건 막히는 것이 아니고 두터운 씨앗은 이제 봄이 왔지만 두터운 씨앗이 금방 싹이 트지 않기 때문에 2월이 돼야 트죠. 그래서 2월 자리를 상문이라 그럽니다. 상문은 상천하는 문이다. 왜 그러냐면 그때 꽃샘 바람이 불어옵니다.
왜냐하면 지열이 올라오기는 올라오지만 아직 위에는 찬기운이 있기 때문에 그때 꽃샘 바람이 불어와서 뭐 식물 같은 자칫 올라오면 얼어 죽는 경우가 있죠. 이때는 보리밭을 옛날에는 뿌리가 올라오기 때문에 밟아주는 시기도 합니다. 그냥 밟아주라고 하면 안 밟아주죠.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연을 날린다고 온 밭에 돌아다니다 보면 보리밭을 꾹꾹 눌리고 하다 보면 밟아지죠. 그래서 우리 이것도 조상의 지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음력 4월이 되면 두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두문이라는 것은 두문불출한다 해서 그 문을 꼭꼭 걸어 잠그고 있죠. 이거는 선비다리, 사천문이니까 선비다리이기 때문에 선비들이 공부를 특히 옛날에 사찰 같은 데는 자기가 명상을 한다든지 위빠사나 명상을 한다든지 할 때 그 밥만 먹고 변소만 가고 난 뒤에는 거기에서 자신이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자신의 몸과 마음과 신수심법, 그러니까 몸과 마음과 감정과 법칙을 전부 다 스스로 관찰하는 거죠. 이게 그러니까 두문, 그러니까 두문불출한다. 1392년 이성계가 나라를 조선을 건립했는데 두문동에서는 자기들 고려의 그 유생들 그런 사람들이 나오지 않았답니다. 700명이. 그러니까 4하고 7하고 합이니까 700명이 나오지 않았는데 태워 죽었다 하는데 이것조차도 조금 역사적으로 이것을 짜집기 한 내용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 다음에 5월이 되면 경문이죠. 말자리가 경문, 경문은 햇빛 경작이 햇빛이 들어온 문이다. 그 다음에 음력 7월이 되면은 이것은 사문이다. 사문은 죽는 문이죠. 괜히 죽겠습니까? 죽는다는 것은 그것은 주역에서는 8번 엄마궤, 땅궤입니다. 땅이라는 것은 뭡니까? 심고 또 뿌리고 수확을 하고 자꾸자꾸 하임없이 엄마의 죽을 지경기의 어떤 상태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시간이 오후 3시에서 5시, 그러니까 햇살이 넘어가려고 하니까 죽는다는 표현보다는 햇살이 넘어가는 그런 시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냥을 할 때 햇살이 그 서남 방향에서 내리 비출 때 반대 방향 있죠. 그쪽으로 사람들이 뭐 사냥을 하기나 전쟁을 치면 이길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눈이 부시기 때문에 눈이 부신 쪽으로 화살을 날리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고 또 음력 8월이 되면 뭡니까? 그 경문 놀라는 문이라 뭐 벼가 그러니까 벌초하는 시기고 풀들이 말라 죽는 시간이죠. 그래서 팔문을 알아봤습니다. 그러니까 특히 쥐자리는 휴문이다. 휴문이나 휴식의 문이다. 왜 그러냐? 하루 일정을 보면 밤 11시에서 1시 사이다. 제사 지내는 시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주역 6번 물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